생각하는 즐거움 생각유희 수학학원 안성태 선생님입니다. 자, 오늘도 우리 여러분들 기말고사를 향해 달려오고 있나요? 중간고사 봤을 때, 좀 뭐랄까, 이게 고등학교 2학년 수학이 사실 좀 만만치 않아요. 왜냐면 수능 특강에서도 나오고 모의고사 문제도 나오고 실제로 수능 범위다 보니까 문제가 되게 무궁무진한데, 오늘 같이 선생님하고 열심히 한번 달려보도록 할게요. 화이팅! 네, 자, 보면 이제 오늘 풀 문제는요. 네, 2024년 상원고 2학년 1학기 기말고사 15번 문제고요. 같이 한번 보도록 합시다. 자, 여기 보니까 AB의 두 배는 AC의 길이와 같다라고 나와 있어요. 그래서 이 AB의 두 배가 AC의 길이다라는 거 이제 주어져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 M이라는 것은 이 AB의 중점이다라고 주어져 있고요. 쭉 문제를 또 보니까 선분 AC를 갖다가 3대 5로 지금 내분하는 점을 N이다 라고 했어요. 자, 그리고 AB의 길이와 MN의 길이가 같다. 외접원의 넓이도 주어져 있는데, 이거 보니까 사인 법칙을 좀 적용을 해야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자, 일단 여러분들 어떻게 할 거냐면, 자, 3대 5인데 여러분들 얘를 갖다가 우리 3대 5를 자, 3K, 뭐 5K 이렇게 이제 정리를 할 거고요. 여기가 합쳐서 8K잖아요. 그러면 여기 AB의 길이는 4K 이렇게 적어줄 수 있고, 여기 절반이니까 2K라고 적어줄게요. 그리고 문제에서 자, AB의 길이랑 MN의 길이가 같다라고 했으니 여기도 이제 4K라고 써야겠네. 그러면 우리 여러분들 여기 삼각형에서요, 세 변의 길이의 비가 주어져 있다라는 것은 코사인의 값을 구해낼 수 있다. 그래서 여기를 세타라고 잡을게요. 자, 그러면 자, 봅시다. 코사인 세타는요. 자, 코사인 세타는 공식을 적용을 하면, 자, 여기 2k의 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3k의 제곱에다가 마이너스 4k의 제곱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 두 배에다가 2k 곱하기 3k라고 적용을 해볼게요. 자, 그러면 여기 계산을 해주시면 12k 제곱 분의, 자, 여기 4, 9, 그러면 13에다가 16이 빼지죠? 그럼 여기는 마이너스 3k제곱 이렇게 되겠네. 그래서 k제곱, k제곱 약분하시고요. 자, 코사인 세타는 마이너스 1이다. 그리고 여러분들 여기 세타의 값이 코사인 세타가 음수니까 저 둔각이죠, 저기가. 네. 자, 그러면 우리는 뭐를 할 거냐면 사인도 구해낼 수가 있어서 코사인 제곱 더하기 사인 제곱이니까 그러면 여기는 뭐 4분의 루트 15라고 쓸 거고요. 자, 편의상 외접원의 반지름의 길이는 넓이가 25파이므로 자, 반지름은 5가 되겠죠. 그래서 자, 사인 법칙을 통해서 우리 여기 MN의 길이를 좀 구해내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가볼까요? 자, <clears throat> 사인 법칙을 적용을 하면 <clears throat> 자, 여기다가 사인 세타 분의 자, 여기 대변의 길이가 MN이 여기 4K가 될 것이고요. 그랬을 때 이 값은 자, 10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얘를 갖다가 정리를 하시면 자, 여기 4K는요. 사인 세타 4분의 루트 15니까 10 곱하기 4분의 루트 15 따라서 여기는 이렇게 약분을 시켜주면 이제 2분의 5 루트 15 이렇게 되나요? 네. 자, 근데 우리 여러분들 굳이 K를 구해낼 필요가 없죠. 그냥 여기다가 4K 말고 바로 MN이라고 썼어도 예뻤을 것 같은데, 자, 여기 답은 이제 2번. 네, 2분의 5 루트 15라고 구해주면 되겠네요. 자, 사인 법칙을 잘 적용하기만 하면 네, 문제 푸는 데는 크게 어려움은 없었을 것 같아요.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안녕. 구독, 좋아요.